자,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엘앤에프. 자, 엘앤에프 손절가 22만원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서 28만 5천원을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손절가 22만원. 자, 프리미엄은 아직도 많이 붙어 있어요. 11배 조금 넘게 붙어 있죠. 6조 1천억짜리인데 올해 실적은 양호하게 잘 나왔어요. 엘앤에프가 수주도 지금 많이 받았다는 이슈도 있고, 그래서 지금 위에서 지금 힘이 위에서도 힘이 있는데 6조짜리가 2천억 벌었다. 뭐 수주 받은 건 있다 치더라도 마진율은 마진율이 약 5%? 아스바 10%? 6, 6, 6이면 6, 6, 약 한 3%? 3% 정도 마진율이네요. 자, 이렇게 프리미엄 많이 낀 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 2차전지 종목이라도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엘앤에프가 뭐 2차전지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인데, 자, 여하튼 간에 그렇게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메디톡스. 자, 일단 여기서 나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려오다가 지금 다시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자, 한번 다시 들어올릴 거냐. 자, 손절가는 지금부터는 요 자리를 잡고 싸우시고요. 19만원. 손절가는 19만원 잡고요. 이 자리를 뚫으면은 24만 4천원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24만 4천원을 뚫으면 다시 문의 준다. 자, 에스비비테크. 자, 신규 상장 종목인데 지금 11선 다시 타고 있는데 11선에서 다시 5일선 타고, 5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지금부터는 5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나노신소재.
자, 손절가 짧게 잡자고요. 오늘 최저가, 오늘 최저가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오늘 최저가가 기준가로 잡죠. 135,600원을 손절가로 잡으시고요. 이 자리를 한번 뚫어준다면은 아우 thank you하고 마무리지 뭐. 저 자리를 한번 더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 아우 근처로 가도 마무리. 자, 만약에 못 파신 분들 있으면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50%는 정리. 일단 50% 정리하고 저거 뚫어주면 나머지 정리. 예. 자, 정리 못 하신 분들은 오늘 같은 날 정리해요. 자, 나노신소재 정리 안 하신 분들 오늘 50%는 최소한 정리하시고 한 번 더 들어올리면 나머지 마무리한다. 자, 미코 물리면 엿됩니다. 조심하세요. 자, 미코 11선 지금 걸쳐 있는데, 자, 11선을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릴 거냐. 그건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11선 오늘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최저가, 오늘가로 싸우자고요. 오늘 저가가 11,670원. 오늘 시가가 11,680원. 자, 오늘 시가로 따지자고요. 11,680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 14,700원. 이 자리를 뚫으면은 바로 익절 못하신 분들은 익절은 최소한 50%, 최소한 50%는 하시길 바라겠어요. 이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뚫어준다. 14,700원을 뚫어준다. 그러면 최소한 50%에서 100%는 정리해야 된다. 자, 미코 그렇게 알고 싸우시고요. 손절가 지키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오늘 미코까지 설명드렸고요.